너는 또 왜 내 전화를 안 받니? 대체 대낮부터 어디서 뭘 하고 있는 거야?
어머님 전화 주셨었네요? 조금 전까지 운전 중이라서 전화 못 받았어요. 죄송해요.
아무리 운전 중이라도 그렇지. 요즘은 운전하면서도 다들 전화 잘만 받던데. 자꾸 이렇게 서운하게 할 거야?
차 안에 제 친구도 같이 타고 있어서요. 게다가 저는 운전 중에는 전화 받는 게 위험한 것 같아서 안 받아요. 임신 초기라서 안 그래도 조심해야죠.
입만 열면 그놈의 임신 타령은 진짜 또 시작이냐?
네? 또 시작이라뇨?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?
세상에 너 혼자 임신하니? 너만 애뱄어? 뭘 그렇게 유난을 떨고 티를 내고 그러는 거냐? 아무튼 너는 예전부터 크게 문제야. 네 신우도 아무 말 없이 애만 잘 낳더라. 왜 항상 너만 무슨 말을 못하게 유난을 그렇게 떨어?
신혼 초부터 어머님의 간섭이 시작되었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참고 살았어요. 하지만 제가 아이를 갖고 일을 쉬고 난 뒤로부터 그 간섭이 점점 더 심해지고 막말도 늘어나시더라고요. 또 그 말씀이세요? 사람마다 생각하는 건 다 다른 거죠.
너가 자꾸 말을 꺼내게 만들잖니? 애 가진 여자들이 다 똑같은 건데 다르긴 뭐가 달라? 아무튼 너는 어떻게 된 애가 정이 안 가니? 시부모한테 전화 한 통 먼저 하는 법이 없고 어쩌다 한 번 마지못해서 전화 받아도 반가운 척도 안 하고.
그래서 오늘은 무슨 일로 연락하셨는데요?
얘 말하는 것 좀 봐. 어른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중간에 탁탁 끊질 않나? 됐고 요새 너 집에서 밥은 제대로 하고 있니? 빨래나 청소는 어떻게 하고 있어?
제가 하고 있어요.
정말 너 혼자 다 하는 거 맞아? 내가 진짜 모르고 물어보는 줄 알아? 고작 임신 좀 했다고 핑계 핑계 대면서 우리 한남이한테 다 시키는 건 아니고?
일부러 시키는 건 아니지만 한남 씨도 같이 도와줘요.
뭐? 내가 혹시나 해서 떠본 건데 이럴 줄 알았다. 밖에서 회사 다니며 돈 벌어 먹여 살리는 애한테 네가 감히 집안일까지 시켜?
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. 제가 시킨 게 아니라니까요? 본인이 퇴근하고 집에 와서 저 힘들까봐 자발적으로 도와주는 거예요. 그리고 따지고 보면 그렇게 크게 하는 일도 없어요.
그걸 지금 말이라고 하니? 집안일에 크고 작은 일이 어디 있어? 일을 시키는 거 자체가 잘못이지.
오늘 겨우 그 말씀하시려고 전화하셨어요?
뭐? 그래서 불만이야? 너 어른이 이야기하는데 태도가 그게 뭐야?
제가 뭘 어쨌다고 그러세요?
아까부터 한마디도 안 지고 따박따박 말대답을 하질 않나. 마냥 귀엽다 하고 봐줬더니 이제 아주 막 나가는구나.
그냥 어머님 마음대로 생각하세요. 제가 무슨 말을 해도 들으려고 하질 않으시니까 저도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요.
어디서 그따위 소리를 할 수가 있어? 너는 나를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?
그냥 제 남편의 어머니죠.
뭐야?
제가 뭐 틀린 말이라도 했나요?
남편의 어머니가 대체 무슨 말이니? 너한테는 내가 시어머니로 보이지도 않는 거야.
그거나 그거나 결국 같은 말 아닌가요? 남편의 어머니가 시어머니죠.
너 오늘 날 잡았어? 완전 막 가자는 거야?
막 가는 건 제가 아니라 어머님이세요. 매번 전화하셔서 말도 안 되는 소리만 하시잖아요. 진짜 너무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?
내가 뭘 어쨌다고 너무하대?
사사건건 저한테 간섭하시고 맨날 화만 내시잖아요. 임신 중에는 좋은 것만 보고 스트레스도 덜 받아야 하는데 어머님 전화 오는 소리만 들어도 머리가 다 아플 지경이에요.
어머, 얘 진짜 말하는 것 좀 봐. 내가 너한테 전화해서 이 정도 말도 못하니? 며느리가 무슨 상전이 따로 없네? 내가 너를 떠받들어 모시고 살아야 하니?
그런 말이 아니잖아요. 제발 저한테 그만 좀 간섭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뱃속의 아이한테도 자꾸 이러시면 좋을 게 없어요.
협박하는 거야? 너는 그렇게도 임신 유세가 떨고 싶냐?
아니요, 이게 어떻게 임신유세예요?
지금도 나한테 뱃속 아이를 빌미로 협박하고 있잖아.
그런 적 없습니다. 다른 사람도 아니고 어머님 손주잖아요. 괜히 잘못되면 안 되잖아요? 제발 부탁드릴 테니까 당분간 연락 자제해주세요.
얘, 지금 사부인 어디 계시니?
저희 엄마는 갑자기 왜 찾으세요?
대체 너를 집에서 어떻게 교육시키셨는지 좀 물어봐야겠다. 시어머니한테 이게 무슨 경우야?
세상에나 경우 따지실 줄 아는 분이 이러시나요? 어차피 말 나온 김에 전부 말씀드릴게요. 저희가 뭘 먹던 어딜 가든 뭘 하든 제발 저희 부부 평소 사는 것에 관심 좀 끊어주세요. 한남 씨가 아직도 어머님 품에 끼고 사는 애가 아니잖아요. 결혼해서 가정을 이뤘고 이제 애가 태어나면 한 아이의 아빠라고요.
그걸 누가 몰라? 너가 지금 나를 가르치려고 드는 거야?
아무리 봐도 모르시는 것 같은데요? 그걸 아시는 분이라면 절대 저한테 이러실 수가 없어요.
뭐? 너 잘났으니까 어디 한번 계속해봐라. 또 나한테 무슨 협박을 할 셈이야?
제가 어머님 협박한 적 없고요. 그냥 당부에 말씀드리는 거예요. 뭔지도 모를 보약 같은 것도 이제는 그만 보내세요. 한남 씨 먹지도 않고 전부 다 버렸어요.
뭐? 버렸다고? 저번에 보내준 거 하나도 안 먹이고 다 버렸다는 거야? 네가 잘 챙겨 먹였어야지.
애도 아니고 제가 왜요? 본인이 도저히 못 먹겠대요. 입에 맞지도 않고 어머님이 지어주신 약이 몸에 좋은지도 모르겠대요.
그게 얼마짜린데 버려? 너는 집에서 하는 일이 뭔데? 다들 정신이 나갔구나, 진짜.
한의원에서 제대로 된 약으로 지은 것도 아니면서 대체 뭘 믿고 큰돈 들여서 그런 약을 지어오시는 건데요?
너 그러면 내가 만들어다 준 반찬도 다 버렸니?
일부러 버린 건 아니지만 저도 안 먹고 한남 씨도 안 먹어요. 냉장고에 보관하다가 상하면 다 버릴 수밖에 없죠.
나는 정말 너를 이해 못하겠다. 너가 하도 임신 유세를 하길래 아예 내가 반찬까지 만들어서 보냈는데 시모가 이렇게 해주면 얼마나 편하고 좋아? 왜 그걸 안 먹고 상할 때까지 처박아두는 거야?
저는 어머님 음식 입에 안 맞아요. 맵고 짠 거는 딱 질색이라 못 먹거든요. 그리고 한남 씨도 어머님 음식 맛이 없다며 상에 올려도 잘 안 먹어요. 알아서 잘해 먹을 테니 앞으로는 신경 꺼주세요.
보나마나 배달 음식이나 먹던가 밖에서 사 먹으려고 그런 거지. 돈 아까운 줄 알아야지. 내 아들이 밖에서 힘들게 벌어오는구만.
저희 외식 거의 한 적 없고 집에서 해 먹어요. 원래 제가 배달 음식 자극적이라서 싫어하고 건강하게 집에서 다 만들어 먹습니다. 그런 것까지 일일이 간섭할 생각 마세요. 정말 숨 막혀요.
뭐 숨이 막혀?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말이 그게 뭐니? 해주고 욕먹는 것도 아니고 며느리 눈치 보느라 내가 할 말도 못하고 사는구나.
진짜 부탁드릴게요. 제발 저 좀 그만 괴롭히세요.
내가 진짜 너 임신만 아니었어도 당장 쫓아가서 버릇을 고쳐놨을 텐데.
이제는 저한테 협박까지 하시는 건가요? 자꾸 이러면 저도 어쩔 수 없어요. 어머님이랑 인연 끊고 다신 안 보고 살거나 차라리 한남 씨랑 이혼할래요.
뭐 이혼? 고작 이런 일로 이혼을 해? 너가 호강에 겨웠구나.
네, 저도 그동안은 참았는데 제가 홀몸도 아니고 저도 살고 뱃속에 제 아이도 지켜야겠어요.
너 진짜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니?
오버 아니에요. 정말 이런 식이라면 그만하겠습니다. 당장 한남 씨한테 이혼하자고 연락할게요.
아니 잠깐만. 너 진심으로 하는 얘기는 아니지? 내 아들이 한번 화나면 무서운데.
그렇게 저는 남편에게 어머님 때문에 더 이상 못 살겠다고 얘기를 했고 남편이 그날 저녁 시댁을 뒤집어 놓았습니다. 다신 저한테 따로 연락해서 헛소리 하지 않겠다는 확답을 받았고 그 뒤로 한결 편해졌어요. 가만히 놔두면 알아서 알콩달콩 잘 살고 있는 사람들인데 왜 매일 전화해서 속을 긁어놓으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저희 남편이 한번 크게 화를 낸 뒤로 바로 조용해지는 것도 좀 웃기네요. 아들이 그렇게 무서웠으면서 왜 며느리 눈치는 안 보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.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